헤이, 모두들 안녕. 내 이름은 히어로. 나 시간여행자야. 이건 비밀. 더 큰 비밀이 있는데 바로 우리 마을 모두가 시간여행자라는 거지. 그런데 청순아, 왜 울고 있어?
히어로, 이 별은 곧 죽어. 하지만 거울이 없으면 다음 별에 갈 수가 없어. <laughs> 거울 속 그 일을 두고 떠날 수 없어. 아, 별의 기억이 사라지고 있어. 내 기억도 함께.
이거 큰일이네. 청순아, 기다려. 찾아올게, 과거에서.
하지만 너무 위험해. 바보 같은 미련일 뿐인걸. 그저.
오, 떨어진다.
내 코트. 하지만 그 미련이 너의 생명이지. 오케이, 됐어. Waiting for your 안방만 너의 힘이 돼줄래.
뭐? 아, 뭐요? 왜 안 되는겨? <clears throat> 아, 뭐? 아, 뭐요?
영놀인 그림으로나 할 것이지. 감히 이 거울이 무슨 거울인 줄 알고? 아, 씨발.
그 뭐여, 그 우시장 말이요. 탐술이 안 돼야. 이거
이 시절아.
그건 미국소요.
이 엄지가 없어야 되는겨?
거 가서 소원 티채요 기절한 바람에.
옛날서 영영 못 돌아오는 영감님 알자녀.
아는디 가야 돼야. 청순이가 거서 잃어버렸디야.
저 한쟁이 낯이 익은데 우시장? 은 아니고 좋지 않아. 하긴 인간이랑 엮여서 뭐 좋을 일이 있겠냐마는.
으아! 슬라임 카우가 너무 많아. 오, 할기는 안 돼. 뭔가가 반짝이는데? 거울인가? 얘들아, 잠깐만. 발 좀. 아,
아, 한 번 가서 안 되면 두어 번 더 가보지 뭘. 아, 빌리자. 직접 만든 무당한테 가서 빌리면 되는 거 아니야? 아, 무대.
아, 그때 나 무당일 때 우시장에서 널 숨긴 게 문제니? 아니면 널 만든 것부터가 문제인 거니? 응? 거울아.
우리가 최고로 시간을 넘어본 게 세 번이요.
네 번째엔 다 같이 뿜었잖여. 아주 아름다운 것을.
저 여잔?
누구요?
거울 잃어버렸단 거 들은 거 같아.
이랬는디.
죽은 남편 보인다는 거울.
거울하고 유포를 바꿔 줄라나 모르겠어.
이놈이 거울 도둑이랐다!
뭐, 무당? 뭐요? 아직 말도 못 꺼냈는디?
가만 보니 네 놈 멀리서 왔구나. 시간을 넘다니 하늘이 무섭지도 않은 게야.
뭐요? 뭐 얼굴에 써있기라도 한겨?
아, 그래서 기척이 안 느껴진 게야. 이 페르나 같은 자식, 감히 조상님 물건에 손을 대? 당장 거울 안 내놔!
시방 거울 없는겨?
오리발에 반말? 네가 상을 치르고 싶은 게야. 내 기꺼이 도와주마.
또 여기 나와 있는겨? 청순 할매. 아니, 시방 청순인가? 거울 이적지 못 찾았어. 근데 못 찾을까봐 걱정하덜 말어. 한 번 가서 못 찾으면 두어 번 더 가보면 되는겨. 나중에라도 찾게 되면 내가 꼭 할매 손에 쥐어줄겨, 거울. 그니까 자꾸 위험하게 과거 들락날락 거리지 말고 좀 따뜻이 좀 계셔요, 좀. 그러다가 있었던 기억까지 다 날라가서 낭군까지 잊으려면 어떡할라 그래? 별 참 예쁘다.
히어로, 이대로 죽든 떠나든 난 네 곁에서 사라질 거야. 그런 나를 위해 너무 애쓰지 마. 남겨진 네가 가엾잖아.
청순아, 저기 저 별 보여? 저 별은 오래전에 죽고 없는데 별빛은 여전히 아름답지? 우리가 주고받은 마음도 저 별빛처럼 오래가고 아름다운 거야.
그럼 내가 이렇게 그의 얼굴을 잊어도 마음은 사라지지 않는 걸까?
그래, 네가 기억하는 한.
이거 내 얘기 아니지? 그럴 리가. 이것들이 알 리가 있나. 내가 꼭 다시 찾으러 온다.